한미 당국은 한미동맹 칠십 주년을 맞아 사상 최대 규모의 한미연합 합동 화력 격멸 훈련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오월 이십오일부터 유월 십오일까지 경기도 포천에서 다섯 차례에 걸쳐 진행할 예정인데요. 전쟁이나 싸움에 사용되는 기구를 통틀어 무기라고 하죠. 그 무기들의 위력을 화력이라고 합니다. 합동 화력 격멸 훈련은 적을 없애는 무기들의 위력을 과시하는 훈련을 말합니다. 무기를 동원해 땅 위의 모든 것을 파괴하고 모든 생명까지 없애버린 것이 바로 전쟁입니다. 전쟁에 동원되는 온갖 무기들을 갖다 놓고 벌이는 잔혹한 훈련을 국민들에게 직접 보라며 국민 참관단까지 모집해서 진행한다고 합니다. 줄곧 힘에 의한 평화를 주창해왔던 윤석열 정부는 이번에도 역대 최대 규모라며 떠들고 있습니다. 그렇게 역대 최대치를 갱신하는 만큼 전쟁 위협도 군사적 긴장도 역대급을 기록하고 있다는 걸 알기나 하는 건지 국민들의 우려는 아랑곳 않고 쉴 틈 없이 전쟁 연습을 벌이고 있습니다. 상반기 한반도 평화를 위협할 한미연합훈련 반대의 목소리에도 불구하고 프리덤 쉴드와 함께 쌍용훈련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종 전략무기들이 쉴 틈 없이 한반도에 전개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핵추진 항공모함이 부산에 들어오고 핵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비 오십이 에이치 전략폭격기가 한반도 상공에 전개되었습니다. 앞으로도 한반도의 핵 잠수함과 함께 전략폭격기가 지속적으로 전개되고 착륙할 것이라 하고 있습니다. 한반도에 전개되는 전략무기들은 표적이 될 뿐 우리의 안전을 지켜줄 방패가 되어주진 못할 것입니다. 전략무기들이 한반도에 전개되고 집결한다는 것은 곧 한반도가 적들의 화력에, 화력이 집중될 표적이 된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온갖 무기들만 들여오면 튼튼한 안보가 지켜질 것이라는 굳건한 신념으로 무장한 윤석열 대통령 덕분에 미국은 멀리서 한국 땅을 전쟁터로 이용할 자산으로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중국을 견제하는 데에 필수적인 한미일 군사동맹에도 윤석열 대통령은 아무 거리낌 없이 나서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걸림돌이 되었던 한일 간 과거사 문제도 윤석열 대통령이 나서서 일본에는 면죄부를, 자국민에게는 치욕감을 안겨주며 해결해버렸습니다. 작년 프놈펜 회담에 이어 얼마 전 지 세븐 정상회의에서 만난 한미일 정상은 새로운 수준의 공조를 언급하며 군사협력을 점차 강화해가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한미일 정상이 만나 군사적 협력을 강화하는 근거로 북한의 위협을 꺼내들고 있습니다. 동아시아에서 패권을 어떻게든 이어가기 위해 군사적 분쟁을 부추기고 있는 미국은 한국의 전략무기들을 전개시키고 전쟁 연습을 벌이며 북한의 반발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여기에 편승한 윤석열 정부도 앞장서서 북에 대한 대결 정책을 펼치며 북에 대한 적대 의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미국 추종이 우리에게 가져올 결말은 파멸뿐입니다. 그저 미국이 좋다고 같은 민족을 적으로 규정하고 미국, 일본과 손잡고 군사훈련을 하며 긴장을 조성하는 이 상황을 국민들은 도대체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까? 튼튼한 안보, 강한 국방력 좋습니다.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실시하는 군사훈련은 어느 나라나 당연한 것이겠지요. 하지만 어느 나라도 특정 국가를 적으로 상정한 군사훈련을 하진 않습니다. 그것도 함께 통일해야 할 같은 민족을 적으로 규정하고 온갖 전략무기들을 동원해서 없애버리겠다는 경, 경멸훈련이라니요. 그러면서 힘에 의한 평화라는 게 말이 됩니까? 거기에 평화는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강조하는 힘에 의한 평화는 그저 무모한 전쟁 도발일 뿐입니다. 미국에 기댄 군사력이 결코 한반도의 평화를 만들어줄 수는 없습니다. 자국민이 아닌 오직 미국만을 추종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친미 매국, 친일 매국의 행보를 그대로 뒀다가는 전쟁은 우리 눈앞에 현실이 될 것입니다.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이제는 우리의 힘으로 윤석열 정권을 퇴진시켜야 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들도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